안녕하세요, 필도입니다. 오늘은 랜덤 무기 맵입니다.
여기 능력자 모드 모드래.
응.
일단 추가했어요.
능력자 스크립트.
그럼
에이케이에이 능력자.
너 왔어?
응. 자, 이제 능력자를 할 건데요. 자, 먼저 저한테 주세요.
야, 네가 좀비지 하나 쓰니까 소환이 안 돼.
응? 응.
그냥 이거 없이 하자.
그래.
어, 없이 하자. 일단 처음이니까 네가 능력 그냥 마음대로 정해.
그래. 나는 magician.
이거 포션 마스터인데?
잠깐만, 이건 뭐야?
어, 이거 enchanter.
인터저, 인첸, enchanter.
그거 읽고 해. 난 일단 네가 먼저 고르고 할래.
모루를 고르, 모루를 찾으면 매우 강력한 지, 적진?
근데 여기서 한, 어, 일단 그거 하게?
아니, 나, 나 magician 할 거, 아니, 나, 나, 나 이걸래, 나 일단 이걸래.
어.
그냥 포션을 다양하게 보여준다. 사용에 따라 결과가 달라진다.
근데 말이야, 일단 내가 한 가지 알려줄게.
응. 응.
여기서, 여기서 일단 삼 분 동안 일단 파밍 시간이 있어.
파밍?
여기 곳곳에 이 상자가 있거든?
오케이, 그럼 바이!
잠깐 내려가지 말고. 어, 그 상자에서 파밍하는데 여기서 또 있어.
응. 뭐?
목숨이 여기서 두 개야.
두 개!
그래서 여기 능력을 한 번 더 고를 수 있어.
그렇구만. 아!
그 동시에 시작하는 거야. 그럼 난 워리어로 할래.
니마가 워리어? 이거 상자가 안 열려. 어, 됐다.
그거 상자 위에서 하면 안 열려. 좋아. 난 워리어다.
워리어에서 칼 좋은 거 있지?
와, 날카로운 투, 투철검이 있어. 근데 이거 밸런스가 맞춰져 있는 거야.
와, 좋네. 어, 이런 미친.
좋아, 이제 파밍. 막 이것저것 얻어야 돼요.
나 갑바 안 얻었는데.
맵 다운로드 링크 있어요. 오케이.
자, 링크 있으니까.
어, 그거 포션이 좋으면 되는 건데, 너 일단 한번 죽으면 다시 위로 가니까.
음,
보니까 처음 리스, 리스폰 장소 이사, 이상하게 돼 있던데. 보니까 맵 밖으로, 맵 밖으로 나왔어. 죽으니까. 파밍하고 있는 거 맞지?
나 지금 안 하고 있어. 나 지금 세트 그거 하고 있어.
뭐.
오, 이거 좋고. 이거 혹시 모르니까 님한테 혹시 맞을 수 있으니까.
이거 한번 다시 쳐볼게. 뭐 말이야.
이것도 좋고.
아, 아, 포션 정리하고 있다고?
응, 응. 뭐야, 이거 또?
일단,
아, 이거? 오케이, 오케이. 이거, 이거 쌀 때 좋겠다.
일단 필도님이 지금 포션.
음. 나 위험한 포션하고 좋은 포, 잠깐, 나 왜, 나 왜 이렇게 점프력이 높아?
일단 저분이 일단 magician으로 일단, 여기 맵이 넓어.
스플래시 포션?
아, 시간 안 줬다. 그냥 일 분 지났다 치고, 시간 되자.
음. 어, 니마, 나 지금, 니마, 파밍할 때 뭐야 해?
어. 어, 그냥 막 상자 열면 되는데 내가 선물 하나 줄까?
뭐?
여기 성당 뒤에. 여기 가빠 있어.
성장기?
나 닉네임 보이지?
응, 근데 잠깐 나 성당 위주 한번 가보고.
거의 모루 있어.
뭐? 왜 모르? 그걸 어떻게 알아?
어, 어, 그거 내가 한번 봤는데 상, 사다리가 끊겨있길래 봤는데 맨 위에 모루가 있더라.
응. 그럼 좋은 거 아니야?
야, 이거 갑바 있다 여기.
어떤 갑바? 아야.
나무 갑바라도 입으래. 아, 나무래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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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죽, 나 가죽, 나 가죽보다 좋은 거 있는데.
가죽. 어, 그래? 그럼 어쩔 필요 없겠네.
형, 나, 나, 나 지금 그거 쓸까?
뭐?
그거.
포션?
음, 포션 한 개가 있는데 그게 뭐냐?
아, 아예 포션 아껴놔야 되는데.
아, 이거 한 개, 이거 밤. 이거 밤, 어.
잠깐만. 그냥 내가 타임, 타임, 타임 더 떠줄.
어, 훨씬 밝아졌네. 아니야, 그럴 필요 없어.
아니야.
나, 나 지금 그 포션 썼거든. 오, 근데 뭐, 오, 오히려 마을이 멋져 보인다, 이러니까.
어, 써니 아니구나, 데이구나.
어, 모르다. 나 차라리 다른 거 할걸. 뭐, 어, 저 상자다.
됐다.
저 상자 내 거.
너 지금 사슬 갑바 입고 있니?
응.
한 가지 알려드립니다.
음.
마크의 브레인으로서 한 가지 알려드릴까?
뭐?
가죽 갑바가 더 좋을걸?
왜?
그거 원래 둘이 방어력이 똑같은데 매, 그의 내구력이 더 다를지도. 아니면 그게 더 좋을지 몰라.
모르지, 니마도. 자, 니마 상자 다 보지 않았어?
어. 전부 다는 아니야.
아, 그래.
야, 이제 일 분 남았어.
어허.
근데 여기 연마을도 있기 때문에 곧 있으면 전쟁 시기니까 준비해.
음.
난 여기 자리 잡고 있을래 이제.
잠깐. 내가 니마 죽이면 어떻게 돼?
지금 못 죽여. 지금 죽이면 목숨 하나 까, 목숨 하나 깎이는 거야.
음, 데미지, 포션.
좋아요.
잠깐만.
어, 그래. 그래, 이 분 더 준다.
잠깐만.
난 지금 자리 잡고 있어.
리제리, 리제리신. 자, 이제 시작할까?
어, 뭐야, 끝났어?
아니, 이거 좀 마시고.
오케이. 그럼 시작할까?
아니, 잠깐, 이것도 마시, 마실 거 좀 마시고.
너 벌써, 야, 그러다 포션 낭비 될걸?
아, 두 개씩 있어.
어, 그래? 어, 내가 알기로는 일단 남은 직업이 둔기랑 인챈터, 남은 직업이 일단 enchanter랑 화- 그거 궁수였나?
오케이, 됐어.
궁수랑 있어. 어, 그럼 전쟁 시작할까?
콜.
준비.
니마, 니마 투명 포션 빨았어? 왜 거기 안에 있어?
아니, 뭐 말이야?
니마, 니마 벽돌 안에 있는데?
나 보여?
응. 손이 아주 잘 보여. 자, 준비, 시, 시.
아, 잠깐, 일단 자리 잡고. 너도 일단 자리 잡아.
나 여기.
근데 shift 늘었는데 발, 발, 보였다고? shift 밟았는데 보였다고?
응, 보여. 아니, 니마 손이 바, 밖에 나가 있었어. 자, 준비!
좋아, 좀 이제 그런 닉네임 안 보였어?
니네도 보였어.
들킨 건가? 뭐야 이건.
어디 갔지?
소리 없이.
야!
피했다. 내가 알기로 여기 뭐 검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은데 난 워리어라서 안 챙길게. 검은. 나 쫓아오고 있어?
응, 나 신속 포션 빨았거든.
아, 독 걸렸어. 근데 그거 알아? 너 나랑 접근
잠깐 타임 타임.
타임이 어딨냐? 안 던져져.
뭐야 저건 너.
아프지?
아, 하나도 안 맞았는데? 안 맞았어.
그거 독은 아닌데 근데? 리듬이 맞춰가고 있네.
<laughs> 리듬이 맞춰가.
이, 이 양은 뭐지?
아이야.
뭐야, 지금 어디서 던진 거길래.
나, 내, 나 내가 맞췄어, 내가.
왜 진짜 아프다. 살았다.
어딨냐, 니마.
은폐했다.
정정다! 지금 칠 분 됐다고! 어떻게 해서든.
안녕.
아이류. 느려져라! 뭐지? 정말 니마.
너 나랑 일 대일 하면 진다.
아, 포션 좀 마십시다.
자, Spirit control control. 아, 나 너 때문에 수고. 잠깐만, 너 지금 나약함 뿌렸어?
응?
잠깐만, 너 나약함 뿌린 거야? 구속 뿌린 거야?
나 나약함.
왠지 네가 진짜 안 죽더라. 신속 빨았어? 다 알아. 안다.
오, <laughs> 이거 좋아.
밖에 있는데 안다. 왜 가만히 있니? 뭐야, 뭐 지금 못 본 거야?
난 토끼다.
토끼?
<laughs>
내가 이게 컴퓨터에서 그거, 그거 점프 포션 빤 다음에 그 연무하면 엄청 멀리 나가. 왜 여기선 안 그랬지?
이런.
못 올라가 그거. 상자 뭐야?
페이크다. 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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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타이머 또 뭔데?
잠깐, 나, 나 포션 좀. 음, 뒤치기 없다.
아, 구속 걸렸어. 잠깐만, 너 구속이잖아 지금. 아, 방금 구속까지 있었으면서.
음.
넌 검을 찾지 않으면 절대
음.
충분히 날 이길 수 있는.
<laughs> 이 새끼!
돌려깎기.
<laughs>
어, 나 밀치기 있어서 다행이다. <laughs> 나 밀치기 있어서 다행이다.
타임!
타임이 어딨어?
어딨긴 어디셔.
한 대 쳐주고.
<laughs>
어, 살았다. <laughs> 야, 만만해 보면 안 되겠어. 이제 내가 더 구속 걸렸어.
아, 내가 걸렸어!
구독 걸려서 난
오호라.
피가 없어.
잠깐, 나 토끼 점프 있어서 구속 걸려도 상관없는데?
뭐 그래? 난 피가 없어. 오지마. 황금사과를 빨았는데 소용없어. 자, 아, 잠만. 그거 알아? 나 신속 풀렸어. 이런 황금사과라니.
<laughs>
그거 나 알아? 나 구석, 구석 풀렸어.
난 방어까지 생겼다, 이 자식. 따라와. 들어와.
저 가고 있잖아. 어딨어, 이 깐들어 좋은 놈 어딨어?
<laughs> 내가 니마 동영상 보니까 딱 십오 분 된 것도 있더라고.
어, 그거 편집해서 사십구 분으로 맞춘 거야. 구석 어디였어?
<laughs> 아! 감히 날 따라올 생각하지 마. 안녕.
확실히 맵 부수기, 맵 부수는 건 없, 없다는 거 규칙 알려줬어야 했는데 어째.
<laughs>
안녕?
싸울 수가 없잖아, 이러면.
넘어가. 이.
<laughs> 자, 선물.
같이 걸려 그럼.
에이, 너 같은 놈! 나 동영상 십 분 됐는데.
오케이, 그럼 여기 휴전하고.
어, 유전.
오케이, 여기서 중단.
어, 그럼 파트 투를 다음에 시작하죠. 모두들 안녕!